네, 남고부 십 킬로미터 스크래치 경기 지금 열두 바퀴 남았습니다. 열두 바퀴 남고 남은 상황에서 선수들 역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선두는 본부석 앞을 통과하는 두 명의 선수가 선두입니다.
네. 선두 이 두 선수가 선두입니다. 십 킬로미터 하면은 삼백삼십삼 미터의 트랙을 삼십 바퀴 뛰는 아주 힘든 경기입니다. 네, 이 그룹의 선수들입니다. 이 그룹의 이 그룹 선수들.
나머지 열.
네, 이제 선두 그룹이 열 바퀴를 남은 가운데 선수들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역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선두 이 명은 사 코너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 코너를 돌아 나오는 선수들이
뒤를 이어서 두 명의 선수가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룹, 이 그룹 선수들, 네, 이제 삼 그룹 선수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선수들은 삼, 사위권, 지금 보시는 선수들이 일, 일 위권입니다. 선두 그룹입니다. 네, 일곱 바퀴 남았습니다. 네, 일, 이 그룹이 간격이 많이 좁혀졌습니다. 이제부터 여섯 바퀴 남은 이제부터 네, 한 선수는 제외됐고 일 그룹이 네 명이 됐습니다.
삼 번 제외, 삼 번 선수 내려오세요.
네 명의 선수들이 순위 경쟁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강원 최고 선수로 보이는 선수가 속도를 냈다가 또 놓치고 굉장한 체력과 지략이 요구되는 경기로 보입니다.
선두는 본부석 앞을 통과하는 네 명의 선수가 선두가 되었습니다.
네 명의 선두가, 네 명의 선수가 다섯 명의 선두 그룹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백일 번, 이백이십이 번 내려오세요.
한 선수가 호흡을 위해서 벨로드롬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모습. 네.
이백이십이 번 내려오세요.
자, 네 선수가, 자, 네 바퀴 남았습니다. 네 바퀴.
현재 선두는 삼 코너 들어가고 있는 다섯 명의 선수가 선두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바퀴. 세 바퀴 남았습니다. 일 킬로미터 남았, 남았습니다. 네, 다섯 선수가
백이십육 번 선수는 잡히게 되면 실격입니다.
네, 한 바퀴를 잡히면 실격이 되는 남고 스크래치 십 킬로미터 결승전입니다.
백이십육 번.
네, 두 바퀴 남았습니다. 두 바퀴. 두 바퀴. 예, 이제부터 승부를 걸, 승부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선수들, 아, 속도를 올리고 지금부터, 아, 순위 결정에 들어가는, 네, 선수들 힘내고 있습니다. 제일 앞에 오는 서울최고 선수, 강원최고 선수. 예, 마지막 바퀴, 마지막 바퀴 종소리와 함께 선수들이 페달에 힘을 가하고 있습니다. 네. 아, 상당히 힘들죠. 네, 속도를 냅니다. 마지막, 마지막 삼 코너. 마지막 삼 코너 돌고, 일 등. 아, 역전한 것 같죠?